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맵 중 아쉽게 유튜브에 올리지 못한 맵들, 오늘 이런 맵들 5개를 모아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고 바로 첫 번째 맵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저 능님.
음?
<laughs> 뭐야, 깜짝아. 깜짝아. 자, 오늘, 아쉽게 저희가 플레이하지 못했던 맵들, 유튜브에 업로드 못했던 맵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이거 1탄을 했었는데 오늘 그 2탄 맵이 지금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네.
그 중에서 제가 5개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맵. 자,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주 쉬운 탈출 맵입니다. 저는 회로를 잘하는 누구누구입니다. 부잣집 탈출맵 지금 시작합니다. 제목이 굉장히 좋았어요. 부잣집 탈출맵, 그쵸? 근데 늑님이랑 플레이해주세요.
부잣집을 탈출.
솔직히 저는 부잣집 갇히면은 탈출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굉장히 좀 흥미가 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플레이하지 못했던 이유가 있어요. 자, 한번 가봅시다.
오!
자, 여기서 한번 눌러보세요.
오케이, 이건가요?
당겨보세요. 이거는 그냥 야간 투시였어요. 그리고 여기 피스톤이 보이거든요. 일로 가는 건데 이게 일단 자, 이렇게 자, 부잣집엔 비밀문 하나쯤은 있겠죠.
오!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용암도 있습니다. 가시죠. 저희 탈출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리뷰니까 서로 방해하지 말고 갑시다.
오케이. 그럼 점프로.
아, 저희 능력, <laughs> 이거 사네.
오!
아, 이걸 죽네. 잠깐만, 저기요. 아, 잠깐만.
아, 저는 안 죽었.
아, 잠깐만. 아니, 이걸 죽네.
아.
아, 게임 모드 하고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지금 봐야 할 맵들이 많으니까. 자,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탈출 맵에 자주 나오는 그런 형태의 맵이 또 단계가 나오게 되고요.
음.
자, 저희가 obsidian 캤다고 칩시다. 치면은 사실 여기 아니지롱 힌트 나무 밑 이렇게 나오면서 나무 밑을 한번 파볼게요. 자, 여기 길이 나오네요. 자, 여기.
그러면 처음부터 발견하지 않나요?
자, 그러네. 이거 나무 캐자마자 바로 발견할 수 있었네. 이것도 아쉬웠네요.
네.
<laughs> 그러네. 아, 이거 바로. 자, 램램. 아, 여기가 느기길이었구나. 자, 하지만 똑같아요. <laughs> 자, 점프맵을, 간단한 점프맵을 하게 되면, 자, 간단한 점프맵을 하게, 자, 간단한 점프맵을 하게 되면은, <laughs> 자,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요. 굉장히 불길한 예상이 들게 됩니다. 바로, 여기.
오.
자, 네, 엔딩입니다.
엔딩인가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잘 만드셨네요. 다음 거.
굉장히 이게 소재가 좋았어요.
네.
여러분들 혹시 이런 소재로 여러분들 만들어 주신다면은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맵 길이도 아쉬웠고 좀 구성도 살짝 아쉬웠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정말 아쉬웠던 맵이고요. 자, 첫 번째 맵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네, 그 회로를 잘 아시는 PLLY님이 만들어주신 부잣집 탈출 맵이었고요. 바로 여러분들 두 번째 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두 번째 맵에서 뵐게요. 뿅! 자, 여러분들 두 번째 맵이고요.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능님 이거 보세요. 자, 맵 보면은 굉장히 기대가 많이 가요.
오, 잠깐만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램램님, 전 램램님 팬 오룰이라고 합니다. 제 맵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맵을 꼭 문호님이랑, 아, 아쉽네요. <laughs> 능님 그리고 예은님이랑 같이 해주세요.
음.
아, 그리고 머리 여러 개 놔둔 게 있는데 램램님도 놔드리려고 했지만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가볼게요.
이건 누구죠? 아, 예.
제작자분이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원형 탈출맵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면은 따라 올라오세요, 능님.
여기에 날카로움.
자, 아, 그걸 먼저 보시면 안 돼요, 능님. 자, 따라 올라오세요. 자, 아, 그걸 먼저 보시면 안 됐는데 능님이 이걸 다 보셨으니까, 자, 일로 오세요.
그게 뭐죠? <laughs>
자, 이렇게 올라오면은 원래 이렇게 마검은 밑에 있다, 이런 식으로 원래 진행되는 맵이었어요.
아.
근데 자, 능님이 발견하셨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자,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자, 처음에 근데 맵을 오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사실 보여요. 이게
아니, 상자 있길래 바로 봤는데.
<laughs> 바로 보입니다. 여기가 원래 좀 막혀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이게 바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줘보세요. 자, 이렇게 마검이 있는데 하나는 엄마표 김치, 하나는 <laughs> 이제 이렇게 해외산 이제 외국산 김치가 있는데, 자, 이건 좋은 거고 이건 안 좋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거는 마이너스 100이야. 보면
오.
이거 한번 때려볼까, 여기? 오, 이거 한 방 마검 맞네.
아.
자, 2단계로 왔습니다. 자, 2단계 한번 가보죠. 자, 이건 저희 많이 했던 거죠. 뭐야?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아니.
아, 진짜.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아.
자, 그리고 요거 또 나왔네요. 자, 상자.
안에 상자? 역시.
선풀 있네요, 선풀. 여기는 자, 노란 딱지. 유튜브 노란 딱지. <laughs> 자, 마검 아님. 자, 그리고 여기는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이런 건 한번 가져가 볼게요. <laughs> 자, 일단 해서 다이아곡괭이를 만들어서 이걸 부쉈겠죠? 하면은, 어휴, 똑같은 게 반복이 됩니다.
오. 이걸 보고 데자부라 말하죠.
<laughs> 좋아요. 자, 똑같은 마검이네요. 자, 여기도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이것도 한번 가져가 주고요.
어이구야. 자, 아유, 아.
아 뭐하세요? 아 뭐하세요?
<laughs> 자, 오케이.
아 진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발판이 있어야 되는데 발판이 없어요. 근데 제가 예상할 때 이 발판은, 자, 주변 보면은 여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저기다 한번 레버 설치하는 건가 방금 그 처음에 그거?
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자, 근데 레버 설치해도 안 되는 게 command block에 아무것도 입력이 돼 있지 않아요.
아.
제가 볼 땐 열로 오는 것 같거든요.
끝? 아.
근데 이것도 아쉬웠던 게 일단은 마검 탈출맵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제가 옛날부터 많이 했던 맵인데 제가 이런 마검 탈출맵 좋아하거든요. 왜냐? 느기를 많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많이 맞으셨잖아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능님이 저한테 뚜까 맞으셨죠. <laughs> 하여튼 느기를 좀 많이 때릴 수 있는, 괴롭힐 수 있는 그런 맵인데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두 번째 아쉬웠던 맵이고요. 바로 이제 세 번째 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루루님 일단 감사합니다. 세 번째 맵으로 여러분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자, 여러분들 이번에 세 번째 맵인데요. 세 번째 맵 제목은 바로 시프트 금지 점프맵. 시프트를 쓰면 바로 죽는 그런 무시무시한 점프맵입니다. 자, 한번 눌러볼까요? 시프트? 이렇게 죽는데 시프트 안 하고 점프맵 할 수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저희?
오케이.
자, 이게 맵이 그리고 굉장히 짧습니다. 저기까지만 가면 끝이에요. 다이아. 자, 네.
정말요?
근데 제가 이거 안 했던 거는, 아!
아!
<laughs> 시프트를 안 누를 수가 없어요, 이 맵이.
오!
한번 능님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오케이. 저 안 눌렀는데 왜 죽었죠?
아, 제가 떨어져서 죽었어요. 죄송해요. 저는 게임 모드 쓰고 있을게요.
아까 여기까지 왔나?
아, 죄송해요. 저 방금 또 제가 시프트를 눌렀어요.
뭐야, 뭐 또 저기요.
하늘 날면서. 오케이, 한번 가보시죠.
어디서 스피드 붙었지? 아.
저기요, 저기 꼬불꼬불기.
아, 저기 잘못했어요.
오케이. 나 왜 자꾸 죽지? 됐다. 아, 스폰 포인트. 오케이. 여기. 여기다, 여기서부터.
헛!
오오오오오. 오! 오. 이거 깨나요? 느기? 오! 아니?
저는 컨트롤의 왕. 아, 뭐야. 아, 이거 다이아몬드 있었네, 여기에.
아! 저기서부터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깨겠는데?
네? 쉬운데요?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여기 다이아몬드부터.
아.
자, 제가 해드릴게요.
TP, TP.
거기서부터 하시게요? 여기서부터 하는 게 나을 텐데?
여기?
스폰 포인트 하시고.
제가 좀 리듬 게임을 잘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지금.
오, 오!
아.
아, 아쉬워요.
아, 근데 깰 것 같네요. 계속 하다 보면.
근데 여기가 약간 조금 또 헬 난이도가 있어요. 여기.
어디죠?
여기요.
여기?
뭐야, 저 스피드 붙었지?
여기도 스피드 붙네요. 와.
안 붙어요 또 이번에.
아, 아무나 한번 해보세요. 아, 이게 나도 스폰 포인트 해놔야겠다, 되게. 자, Go!
붙는 거야 안 붙는 거야?
이게 어려워.
와! 오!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멘탈이 좋은데 우리 멘탈이 약한 우리 늑이의 멘탈을 보호하기.
쉬운데요? 어디로 가면 되지 이제?
아, 여기서 시프트를 눌러야 되네.
아니, 안 눌러도 돼요.
어? 자, 일단 이 맵은 나비님이 만들어주신 맵이고요.
아!
일단 왔다 쳐, 왔다 쳐.
됐다.
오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끝.
잘 만들었네요.
와, 근데 맵에 들어간 이거 봐봐. Command block. 와, 뭐야? 아, 다 비어있는 거구나. <laughs> 아, 멋이네.
멋이네, 멋.
아, 멋이었네. 아, 멋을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거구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세 번째는 나비님이 만들어주신 시프트 금지 점프맵이었고요. 여러분들 바로 네 번째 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이번엔 네 번째 맵입니다. 네 번째 맵은 뭐냐면은, 자, 읽어볼게요. 자, <laughs> 안녕하세요. 자, 제작자분. 자, 그리고 이 파쿠르는 다른 유튜버 분이시죠. 여러분들 마플님의 성공하면 간지나는 파쿠르를 모티브로 함. 그러니 겁나 어렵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참고 저는 여기에 있는 모든 파쿠르를 깼다. 에메랄드는 체크포인트입니다. 모래는 버튼으로 모래를 파란색 블럭 옆에만 설치하세요. 자, 한번 능님 해보시죠.
어떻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래를 설치하면서 가야 돼. 다다다다다다 하면서 가야 돼. 근데 이게 되더라고요.
모래 위에 밟아져요, 근데?
근데 보니까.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더라고.
아!
근데 이게 진짜 되더라고.
오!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성공하면 멋있을 것 같은 점프맵이긴 해요.
오!
일단 저는 이거 성공했었습니다.
이거
네. 아, 능님 좀
모래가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는데?
못하시네. 한번 해보세요.
해보실래요?
저도 이거 성공, 아, 제가 이거 실패 굉장히 많이 했는데, 되긴 <laughs> 되더라고요, 이게.
한 번은 밟는데 두 번은 안 되네? 바로 점프해야 되나?
한번 계속 도전해봅시다. 아, 한번 밟았는데.
아, 다다다다 하는구나, 이렇게.
빨리 해야 돼. 다다다다다 해야 돼. 이 타이밍도 잘 맞춰야 돼, 이게.
게임 모드 풀어야겠다. 아, 저기
아, 방금 될 뻔했는데. 오, 능님. 두 번 성공.
쉽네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안 되진 않아요.
한 번만
이게 다 되더라고. 오오오오. <laughs>
성공하면 돼요. 점프.
5번 안에 성공하면은 제가 진짜 한 10일 동안 형님이라, 억님이라 부를게요.
네.
억님.
엉님!
억님. 늑이 억님.
예.
한 번. 자, 실패했고요.
아, 성격 급하시네. 자, 두 번 실패했고요. 아, 세 번 실패했고요. 자, 네 번 실패했고요.
아! 마지막! 신중하게. 아!
아, 어우, 아깝다. 누님, 이제 실패하셨으니까 저를 엉님이라 불러주세요. 자.
성공 안 하셨잖아요.
아니, 그래도 실패하셨으니까. 자, 한번 해볼까?
성공하시면 엉덩이로 부르죠.
아, 잠깐만. 그 게임은 저도 한 번만 해볼게요.
1 번. 2 번. 저희 점프는 아셔야죠, 한 번이라도. 3 번. 저희 근데 빨간 색깔 탈출하셨는데요.
아, 이게 좀 비스듬히. 아, 그래요? 아, 어렵다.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이미 5번 끝.
오케이.
<laughs>
<laughs> 방금 그 비웃음 뭐야. 자, 일단 여기 왔어, 오고.
<laughs> 네.
자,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 두 번째는 피스톤이래요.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누르고, 누르고, 바로 점프하고, 누르고, 이렇게 연속으로 와야 되는 거야.
아, 이거 쉽네요.
이게 쉽다고요?
네.
해보세요.
서바이벌로.
스폰만 하세요, 거기다가. 아, 이게 누르는 게 어렵다니까? 누르는 게? 그러니까 이게 누르는 게 어려워, 두 번째 거.
어!
이게, 근데 다 되긴 되더라고, 이게.
잠깐만요.
네. 오!
아.
아!
이게 정확히 에임이 가는데 안 눌려요.
<laughs> 오!
<laughs>
<laughs> 야, 에임이 중요하네.
어!
아, 하여튼 여기 2단계고요. 이렇게 쭉 넘어와서 일로 와보세요.
왔다! 왔다! 와!
오! 아, 방금 못 봤어. 근데 대충은 봤어.
어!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뭐죠 여기는?
버튼 눌러보세요. 이거는 저 구멍 안으로 쏙 넣어야 돼.
어. 제가 또 포물선 잘 그려요, 다.
네. 아, 그래요?
이쯤? 오!
던졌는데 이게 땅에 떨어졌네. 이게 정확히 여기로 떨어졌어야 돼.
아, 네.
이거 뚫고 갈게요. 자, 일로 온 다음에 여기 한번 해보실래요? 아이고, <laughs> 여기서부터 해보세요. 여기서부터. 자. 어? 자, 여기가 어려울 거예요. 어? 여기 어려울 거예요. 여기. 이게 점프하자마자 시프트 눌러가지고 딱 들어가줘야 되더라고. 아, 이게 어렵거든요.
아.
TP 해드릴게요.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려워.
아!
<laughs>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아. <laughs> 이거는 진짜 멘탈 깨질 것 같아, 하면은. 근데 이게 시프트가 안 되네. 그냥 잠깐만, 이거 해볼게요. 여기 한번 해볼게.
되나요 이게?
안 되네. 아, 되네.
아니 가지나요 근데?
시프트 누르면 가죠.
아니 이거 어떻게 가져요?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뭐야.
<laughs>
자, 하늘에서 막 뭐 떨어져, 뭐 떨어져. 문 열렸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네, 그런 맵이었습니다.
잘 만드셨네요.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긴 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네 번째 맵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맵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뿅! 자, 여러분들 마지막 다섯 번째 맵인데요. 다섯 번째 맵은 바로 무한의 미로라는 맵입니다. 근데 이 맵은 여러분들 굉장히 고퀄리티예요. 이게 한번 눌러볼게요. 자, 맵 이름 무한의 미로 사탄들의 반란. 제작자분 닉네임이 딱 나오고요. 자, 거기 사탄 나와주세요.
아 네.
자, 시작. 오, 무한의 미로 사탄들의 반란.
오.
자, 2019년 11월 사탄 국립대 스토리도 있습니다.
오 스토리.
<clears throat> 야, 너 그 소식 들었냐? 사탄 교수직에서 잘렸대. 왜냐고? 아, 요즘 우리 실업률이 인간들 때문에 상승한 거 몰라? 인간들이 우리가 할 일을 하고 다닌다고. 아, 또 인간들 때문인가? 참 문제가 많아. 그래, 아, 요즘 악마들은 흉악한 배울 때 인간들이 저지른 것들 구글링으로 찾아보면서 독학한다잖아. 우리 대학도 그런 것 때문에 교수직 잘리고 있고. 인간의 팔을 얻고 1억을 줬다고 교수직에서 잘렸잖아. 인간보다 착하다는 이유로. 자, 아주 멋있어 보이는 미로를 지어두고서 인간들을 꼬셔. 미로는 아주 복잡하게 해줘서 아무도 나오지 못하게 만들어 놓는 거야. 그렇게 인간들을 그 미로에서 굶어 죽게 하는 거지. 이 미로를 깬 사람에게는 100억을 드립니다. 팻말 걸어두고 통행료는 1만 원을 받는 거지. 어때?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무한의 미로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1년 뒤.
1 년?
자, 이렇게 무한의 미로 입구에 오게 되고요.
오 잘 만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일단 공략집도 있고요. 자, 1만원 있는데, 통행료. 근데 여기 보면은 똥 묻은 휴지를 넣어놨어요, 사람들이. 아유, 아유, 두드려 맞고 계시네.
<laughs>
<laughs> 이런 사탄만도 못한 사람들 이러면서 똥 묻은 휴지를 넣어놓고 그냥 통행했던 사람들을 욕하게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옆에서, 자, 미로 시작입니다.
어 늘어졌다.
느려졌죠? 이게 능님 한번 미로 한번 탐험해보세요. 제가 관전자 모드로. 아, 이게 아예 안 되네. 그럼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큰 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들 미로가 몇 단계가 계속 있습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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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제가 이 맵을 받고 이걸 정말 찍으려고 했었는데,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이건 정말 사탄의 맵이에요.
어.
중간에 능님 함정도 있습니다.
어.
죽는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자, 왼손 법칙 사용해서 한번 1단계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왜 그러세요?
오 새로운 데 왔어요.
새로운데?
자, 일단 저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엄청 넓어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마인크래프트 미로 중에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들고 가장 끔찍하고 가장 잘 만든 그런 맵입니다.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날 잡고 진짜 한 10시간 잡고 해야겠더라고요.
이거 꼼수 있네요.
아, 그래요? 저는 이 맵을 사실 능님한테 선물을 해드리려 했어요.
아.
<laughs> 아, 그래요?
안 받습니다. <laughs> 네.
자, 새로운 구간 왔고요.
어? 새로운 거 같다.
하지만 이게 없네요. 열쇠가 없네요. 내가 들어가지 말라 했잖아. <laughs> 이렇게 약 오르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왼손 스틱 통해서.
열쇠는 어디서 구하죠?
그러니까 이게 맵이 진짜 제가 볼 때, 여기 내려가는 거 있네요.
이건 뭐죠 이거는?
여기 길. 또 미로 시작입니다. 자, 몬스터도 있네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게임 모드 해서 좀 전체를 보여주고 싶은데 게임 모드를 막아놓으셨네. 이게 굉장히 위에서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진짜 멋있거든요.
아! 다시 올라왔어요.
자, 그러니까 막 가시면 안 돼요. 제 왼쪽으로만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배고픈데요?
그러니까. 자, 뛸 수가 없네. 자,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기로 한번 계속 가볼게요. 와, 이거 진짜 사탄의 미로 아닙니까, 형님?
네.
이거는 진짜 핵고수가 와도 제가 볼 때 갇힐 것 같거든요. 마크 그냥 제작자 그냥 마크 신 그냥 마크 그냥 뭐 30년 차가 와도 이건 절대 못 깨.
이런 거 그 램님 편집자 좋아하던데요.
제 편집자, 아, 자칼이요?
예, 엄청 좋아하던데 이런 거.
아, 그래요?
미로.
아, 그러면은 지금 편집하고 있는 자칼아, 이거 줄게.
엄청 좋아해요. <laughs> 엄청 좋아해요 미로 진짜.
이거 한번 해봐, 이거. 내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laughs> 아, 저 못 끼겠어요.
이거는 나중에 벌칙으로 걸고 트위치 방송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아, 이거.
<laughs> 켜낭으로.
아, 저 답답해요 램님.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저는 길 새로 찾았네요.
저 이거 배고픔 뛰지를 못해 답답해요.
자, 여러분 또 새로운 길입니다. 아까 그 길 아니에요. 항상 새로운 길이에요. 자, 느긴 아래 갇혀있네요. <laughs>
어? 계단으로 올라왔어요.
와, 저기 샌즈도 있어, 샌즈.
샌즈요?
자.
여긴 또 어디야?
와, 이거 진짜 끔찍하죠, 형님.
아니 표지판.
자. 자. 1단계는 통과할 수 있어요. 자, 1단계는 그래도 제가 게임 모드가 안 돼서 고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 고기 좀 주실래요 혹시? 아?
저도 지금 굶어 죽고 있거든요. 자, 여기 또 내려가는 길. 자, 여러분들.
아까 거기인데요.
아, 달라요. 자.
달라다고요?
똑같은 길인가? 아, 꼬였나 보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맵이. 근데 제가 이거 1단계는 깼었거든요.
나가는 길이 있나요?
네, 나가는 길 있습니다. 제가 1단계 깼다니까요, 이거. 이거.
에이, 거짓말.
아, 진짜요. 1단계만 한번 깨볼게요, 여러분들.
아,
이거 시간 좀 걸리더라도 1단계 한번 깨볼게요. 여기 금방 해, 1단계는.
거짓말 이렇게 치시면.
아, 진짜로, 진짜로. 나 저 뻥 안 치는 거 아시잖아요, 능님. 자, 왔네, 왔네, 왔네. 자, 여기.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새로운 길 맞죠, 여러분들? 자, 여기 쭉 간 다음에 막혀서 일로 이런 식으로. 아, 스토리도 좋고 맵을 굉장히 잘 만드셨는데, 자, 너무 어려웠어요. 아, 왔네요, 능님.
왔나요?
자, 1단계 깼습니다. 투명 미로. 다음에는 그냥 미로가 아니고 투명 미로야.
오!
저 문까지 가야 돼요. 자, 그림은 혹시 통로가 있나 했는데 통로 없더라고요.
오, 통로도 없는 그림.
자, 어떻게 좀 이렇게 비비면은 가지기는 해. 근데 이게 굉장히, 이게 공략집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공략집이 있는데 공략집을 보면은 여기 부분은 딱히 공략이 없다라고 나와요. 그냥 몸으로 때워야 돼요, 여긴 진짜.
아, 공략집이 공략집이 아니네 그러면.
<laughs> 근데 제작자분이 진짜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진짜 너무 잘 만드셨어. 아, 이거 게임 모드만 좀 됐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는 더 이상은 못 갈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5개의 맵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맵 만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러분들 미로 좀 깨고 갈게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